지난주에는 다윗을 없애려 한 사울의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부르시는 악령에 사로잡혀 살던 사울이었는데요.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개선하는 개선식에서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는 말이 그들의 그 사울의 정신을 더 불안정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안 그래도 그렇게 하나님이 부르시는 악령에 사로잡혀서 불안정한 사울이었는데요. 그 말에 다윗을 향한 질투심이 생겨나게 되고요. 그의 정신적 불안정은 더 증폭되게 되죠. 그래서 사울은 다음과 같은 일을 감행합니다. 우리 지난주 말씀이었는데요. 사무엘상 십팔 장 십일 절 말씀. 예. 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있습니다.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아멘. 어떻게 해요? 다윗을 죽이려고 창을 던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것처럼 옛날이나 지금이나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다윗은 이 위기를 모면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사울은 다윗을 두려워하게 되죠. 우리 십이 절 말씀, 십팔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아멘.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말씀이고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어때요? 다윗에게 두려움을 갖게 된 사울이지만 다윗을 없애고자 하는 마음은 여전히 존재했음을 오늘 본문 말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사울이 머리를 쓰는 거예요. 내 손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손을 통해서 다윗을 제거하려는 그러한 계획을 세웠던 거죠. 이제 그 내용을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조금씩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읽었지만 십팔 장 십칠 절 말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내게 아내로 주리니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하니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함이라.
오직 너는
아멘. 방금 읽었던 본문 사무엘상 십팔 장 십칠 절의 말씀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어떻게 나눌 수 있느냐? 중간에 하니 보이세요? 하니? 예. 싸움을 싸우라 하니, 그 달려라 하니가 아니고요. 그 하니를 기준으로 앞부분과 뒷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칠 절 하니 앞부분에 나와 있는 건 뭐예요? 사울이 다윗에게 표면적으로 이야기하는 거고요. 하니 뒷부분에 나오는 말씀은 진짜 사울의 속마음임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십팔 절에서 사울이 다윗에게 하는 이야기가 뭐예요? 표면적으로는 자신의 사기, 사위가 되기 위해서는 더 많은 공적이 있어야 된다. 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블레셋과의 전투에 참여해라 이렇게 말했지만 그 안에는 뭐가 있어요? 그 이후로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투에 참여하게 되면은 어떻게 하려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빌려서 다윗을 제거하려고 그렇게 했던 거죠. 그런데 십칠 절의 말씀을 살펴보기에 앞서 우리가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그것은 사울이 십칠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자신의 딸과 결혼하려면 조건, 어, 더 많은 공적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했는데 이거는 다윗에게 부당한 처우였다는 거죠. 왜냐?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기 전에 들었던 조건은 뭐예요? 골리앗을 이기면 왕의 사위가 자동적으로 된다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사울은 뭐라고 이야기해요? 더 많은 조건이 생겼음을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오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오 절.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오 절. 이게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기 전에 골리앗을 쓰러뜨린 사람에게 주어지는 보상, 그것을 들었던 내용이 됩니다. 이십오 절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라.
참으로 이스라엘의 모욕한 이 사람이 골리앗이죠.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죽이는 사람 그에게 주고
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면제하게.
아멘. 그러니까 골리앗을 이미 쓰러뜨렸기 때문에 다윗은 왕의 사위가 되는 건 기정사실이었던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사울이 어떻게 이야기해요? 더 많은 공적을 세워야 된다라고 자신이 한 약속을 번복하고 있음을 우리는 오늘 본문 몇 절이었죠? 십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아니, 이미 다윗은 골리앗을 쓰러뜨려가지고 왕이 사위가 될 자격이 있는데 사울은 약속한 것을 뒤집고 새로운 조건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사울은 자신이 한 약속을 어기고 있는 걸까요? 왜 어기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왜 어길까요? 왕은 약속을 안 지켜도 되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사울이 약속을 지키지 않은 이유는 자신이 했던 약속보다 다윗을 제거하는 것에 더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잖아요. 다른 사람을 미워하면 어떻게 돼요? 내 스스로 판단력이 흐려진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울은 지금 다윗을 향한 질투와 미움에 눈이 멀어가지고 판단력이 흐려진 겁니다. 왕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자신의 위신을 깎아내리는 내가 한 약속을 깨트리면 안 됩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깨트리면서까지 사울은 다윗을 제거하고 싶었던 거죠. 사울은 다음과 같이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아직 어린 다윗이니까, 전쟁을 잘 모르니까 다시 한번 다윗이 전쟁터에 나가면 블레셋인들의 손에 죽었을지도 모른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의 딸과 당연히 결혼해야 되는 다윗인데 블레셋과의 전투에도 참여해서 공적을 더 쌓으라 라고 말하면서 그가 전쟁에 나가 전쟁을 경험하면서 혹시라도 죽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사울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말에 다윗이 어떻게 반응하나 한번 볼까요? 십팔 절. 예, 오늘 본문 십팔 절이죠. 예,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누구며 이스라엘 중에 내 친족이나 내 아버지의 집이 무엇이기에 내가 왕의 사위가 되리까 하였더니. 아멘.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은 다윗이 하는 이야기는 뭐예요? 십팔 절에 나는 왕의 사위가 될 자격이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십팔 절에 다윗이 한 말은요, 이걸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만약 다윗이 온전히 내 힘으로 골리앗을 쓰러뜨렸다면, 아니 왜 나에게 약속한 걸 어기자고 왜 지키지 않느냐라고 반문할 수도 있을 텐데, 그게 아니라 다윗은 지금 나는 그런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겸손하게 말하는 것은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그 이유가 내가 아니라 누구예요? 나와 함께한 하나님임을 이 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엄밀히 얘기하면 나는 하나님의 도구로서 골리앗을 쓰러뜨린 거지 모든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셨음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다윗은요, 이렇게 왕의 사위가 되는 그 일에 대한 조건, 그 조건을 듣고 뭐 조건을 듣든지 안 들었든지 아마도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을 거절했던, 거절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대답에 사울 어떻게 행동하나 볼까요? 본문 십팔 장 십구 절. 네, 십팔 장 십구 절 있습니다. 사울의 딸 메랍을 다윗에게 줄 시기에 므홀라 사람 아드리엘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아멘. 두 번도 없습니다. 거절하니까 어떻게 돼요? 바로 다른 사람과 결혼시키죠. 제거할 기회를 놓쳤다고 생각했는지 다윗과 결혼시키려고 했던 딸 메랍을 므홀라 사람 아드리엘과 혼인시키게 됩니다. 그런데 말씀은 여기서 끝나지 않죠. 예. 이어지죠? 십팔 장 이십 절.
있습니다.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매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겨. 아멘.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는데 누가 그것을 사울에게 알려요?
어떤 사람?
어떤 사람? 이게 사무엘상과 사무엘하 어떤 사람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그 마커스에서 설교하시는 누구죠? 그 목사님?
김국종 목사님?
예?
김국종.
그 마커스에 설교하시는 분. 아무튼 그 목사님이 이 사무엘상 설교를 하시면서 나는 이 어떤 사람이 너무 싫다고. 예. 왜냐하면 사울에게 가서는 다윗 얘기하고 다윗에게 가서 사울 얘기하거든요. 이 어떤 사람이 너무 싫다고 그렇게 했던 게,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이 기억이 나는데, 그 어떤 사람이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한다는 걸 사울에게 알리게 됩니다.
김남국 목사님.
김남국 목사님. 그런데 사울이 그 일을 어떻게 여겼대요? 이십 절의 말씀이면은 좋게 여겼대요.
좋게.
그러니까 좋게 여긴 이유가 사울과 사울의 딸 미갈과 다윗이 만나는 걸 좋게 여긴 게 아니라 무엇 때문에 좋게 여긴 거예요?
건수를 잡았다.
그렇죠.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십 절에서 사울의 또 다른 딸 미갈이 등장하는데 미갈은 누구를 좋아한대요? 다윗을 좋아한대요. 그리고 다윗을 좋아한 미갈의 등장은 사울에게 다시 한번 다윗을 제거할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왜 그러나 한번 볼게, 볼까요? 이십일 절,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 있습니다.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하고 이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오늘 다시 내 사위가 되리라 하니라. 아멘. 사울에게 미갈이 다윗을 좋아하는 것은 지난번 다윗이 거절해서 실패했지만 그를 제거할 기회가 다시 한번 사울에게 주어졌음을 말해주는 일이 됩니다. 두 번 거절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리고 이번에도 똑같이 큰딸 메랍의 경우처럼 사울은 다윗에게도 더 많은 공적을 요구할 것이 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미갈이 다윗을 좋아한다는 말을 듣고 둘의 만남을 축복한 것이, 축복한 것이 아니라 이번에야말로 다윗을 블레셋인들과의 전쟁에 내보내 그를 제거해야 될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사울이 생각한 대로 그대로 진행됐을까요? 진행 안 됐을까요?
안 됐어요.
네. 그 다음 내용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다음 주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울이 이제 약속도 어기고 또한 자신의 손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손을 통해서 다윗을 제거하려고 했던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망하기는 오늘 나누려는 이 말씀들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그리스도인의 삶답게 살아가는 귀한 원동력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사울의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울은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떠나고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령에 사로잡혔지만 아직은 한 나라의 왕이었어요. 열두 지파를 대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떠나기 전에는요, 기억하시겠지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하나님과 함께 전쟁에 임하던 하나님이 쓰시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사울이 보여주는 건 뭐예요? 자신이 한 약속도 안 지키고, 오늘 본문 십칠 절과 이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해서든 다윗을 제거하고자 모든 방법을 동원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왕의 위엄과 체면을 먹고요, 다윗을 제거하고자 다윗을 미워하는, 미워하기 때문에 판단력이 흐려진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모든 약속은 중요하지만 왕의 약속은 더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무게감이 다르기 때문이죠. 더 나아가 강력한 중앙집권적 나라가 아니라 열두 지파로 이루어진 이스라엘 민족의 왕이라면 무엇보다도 신뢰가 더 중요한 자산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요, 자신이 한 약속을 지키지 않았고요, 사울을, 어, 다윗을 해하고자 자신이 한 약속을 깨뜨립니다. 그만큼 사울은요, 왕보다는 뭐에 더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을 제거하려는 그 일에 더욱더 집중하고 있음을 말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계속 신뢰를 무너뜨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결과 우리 다음에 살펴볼 말씀이지만 십팔 장 이십구 절 한번 볼까요? 십팔 장 이십구 절. 예. 십팔 장 이십구 절 말씀. 예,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아멘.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계획을 성공하지 못합니다. 사울은요, 이스라엘 왕으로서 사람들과의 신뢰도 깨뜨렸고요, 그렇게 진행한 일도 자신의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던 거죠. 오히려 그 모든 실패들로 인해서 약속도 어기고 다윗을 제거하는 실패로 인해서 다윗을 향해서 두려움만 더 크게 갖게 되고요, 왕으로서의 위신도 더 깎이는 일이 그렇게 되어버립니다.
니체가 쓴 책 중에 선악의 저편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에서 이러한 글이 있습니다. 만일 내가 괴물의 심연을 오랫동안 들여다보고 있으면 심연도 내 안으로 들어가 너를 들여다본다. 이게 무슨 말이냐. 지난주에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가 누군가를 향해서 오랫동안 미움의 마음을 품고 있다면 그 미움이 나도 잠식해간다는 겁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나의 미움과 싸우되 그 미움에 휩쓸리지 않도록 내 자신을 지켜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울은요, 그렇게 다윗을 미워했고 그 미움이 나를 집어삼키게 돼요. 그래서 왕의 권위와 위엄을 점점 잃어버리고 초라하고 안타까운 모습이 되어버렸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미움보다는 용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미움보다는 내 자신을 위해서라도 용서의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해요.
아멘.
그래서 내가 가진 그릇보다 더 큰 그릇을 가진 사람의 모습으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나아가실 수 있는 사울의 모습이 되지 않는 여기 계신 귀한 성도님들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음성은요, 우리는 멈추지 못하는 인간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어, 이런 책이 있습니다. 문학은 어떻게 신앙을 더 깊게 만드는가. 예. 지은이 이정희 목사님이 쓴 책이신데요. 그 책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인간은 자신이 원하는 곳에서 멈추지 못한다. 예. 어떻게 공감하시나요? 이 문장을 우리가 가장 쉽게 공감할 수 있을 때가 언제일까요? 언제 가장 많이 경험하십니까? 인간은 자신이 원하는 곳에서 멈추지 못한다.
주식.
주식.
먹을 때, 먹을 때.
<laughs> 저는 자기 전에 스마트폰 할 때 이것만 보고 자야지, 이것만 검색해보고 자야지 하다가 내일 비가 오나 안 오나 날씨만 검색해볼까? 요즘 비 많이 오니까 하다가 십 분이 삼십 분 되고 삼십 분이 한 시간 되고 새벽기도 가야 되는데 잠들지 못하고 쉽사리 멈추지 못하는 저를 발견할 때 이 목사님이 이야기하신 인간은 자신이 원하는 것에서 멈추지 못한다라는 말이 문득문득 생각나, 생각나곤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도요, 멈춰야 하는데 멈추지 못하는 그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윗을 제거하고자 하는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큰딸 메랍을 이용하려고 했다면 뭐 거기까지 이해할 수 있어요. 거기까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자신의 다른 딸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는 마음까지도 사울은 이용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을 없애고자 하는 그 마음 때문에 그 목적을 위해서 나의 자녀들까지 이용하는 거예요. 이쯤 되었으면 사울은 멈췄어야 했어요. 자기 자녀들까지 이용했으면 안 되는 겁니다. 최소한 자신의 딸들을 내 목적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은 멈추지 못하죠. 멈추지 못하고 해서는 안 될 일을 그렇게 진행시킵니다. 그래서 앞으로 다윗의 생애를 통해서 확인하시겠지만 이 멈추지 못한 사울로 인해서 사울과 사울의 가족들에게는 어두운 그림자가 점점점 더 짙게 드리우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사울은 그렇게 멈추지 못해요. 다윗을 제거하려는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자신의 가족까지도 이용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적당히 자신의 위치를 이용하고, 그래서 세상이 말하는 세상이 살아가는 방법에서 자신을 멈추는 방법을 잃어버립니다. 그런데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 멈췄어야 했어요. 우리는 그래서 사울의 모습이 아니라 멈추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멈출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세상은 그렇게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자녀까지도 이용하는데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기 위해서 멈추어야 하는데, 그럼 멈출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믿는 거예요. 이 성경 말씀이 종이와 잉크가 아니라 진짜 이 세상을 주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는 멈춰야 할 곳에서 멈출 수 있습니다. 최소한 그게 잘못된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 말씀에 대한 신뢰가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는 사울처럼 멈춰야 될 곳에서 멈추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멈추는 모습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 모습을 뒤에 살펴볼 말씀이지만 사울을 광야에서 만났던 다윗이 보여주죠. 우리 사무엘상 이십사 장 사 절 오 절 말씀 볼까요? 사 절, 사 절 말씀. 이십사 장 사 절 말씀. 사무엘상 이십사 장 사 절 말씀. 사백오십 페이지쯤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사 절 말씀. 네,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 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베니라. 아멘. 이 말씀 아시죠?
다윗을 제거하려는 사울의 모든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고요. 광야로 도망친 다윗이 사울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부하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건 기회라는 겁니다. 이건 기회라는 거예요. 사울을 제거하면 이 지긋지긋한 광야 생활 끝나고 우리는 다시 가족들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해요? 이 천재 일우의 기회를 그렇게 날려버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뒤에 나오는 말씀의 그 다윗의 고백처럼 사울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왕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내가 사울을 제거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울 다음 왕으로 세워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다윗은 자신의 손으로 사울을 제거하지 않고요. 그렇게 사울을 살려 돌려보내는, 멈춰야 될 곳에서 멈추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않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따라야 될 모습은 누굴까요? 사울입니까? 다윗입니까? 우리가 다윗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오늘도 이 세상을 주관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바르게 믿고 있다면 우리는 멈춰야 될 곳에서 멈추지 못하는 사울이 아니라 멈춰야 될 곳에서 하나님의 믿음으로 멈출 수 있는 다윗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소망하기는, 소망하기는 멈춰야 하는 곳에서 멈춤으로 그리스도의 모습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올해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올해 말씀에서 사울왕은 왕으로서 안타까운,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신이 했던 약속도 깨어버리고요. 자신의 가족까지도 자신의 목적을 위한 도구로서 사용했던 거죠. 오로지 다윗을 제거하고자 하는 그 미워하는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소망하기는 우리는 그 모습을 닮지 않기 원합니다. 누구를 미워함으로 우리가 그 미움에 잠식 당하지 않기를 소망해요. 더 큰 사랑, 더 큰 마음의 그릇을 소유하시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울왕은 또한 멈추지 못했죠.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멈춰야 될 곳에서 멈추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다윗이 보여주죠. 그러면 다윗이 멈춰야 될 곳에서 멈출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진짜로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세상에서 그렇게 멈춰야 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할 때 다윗은 거기에서 멈출 수 있었던 거죠. 소망하기는 멈춤의 은혜가, 이 멈춤의 은혜가 이 자리에 계신 귀한 성도님들과 저의 삶과 신앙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머문 자리에 그 멈춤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멈춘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솟아나기를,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울에게서 멈추시고요, 다윗의 길로 나아가시고 다윗의 방법으로 남은 삼 일의 시간도 온전히 주님 안에서 보내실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